와, 이래 덥다.
아, 여름에 어찌 낚시하겠노.
와.
진짜 밤에만 나가고 낮에는 아,
커피 드시겠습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아, 자,
원래 나가려고 딱 나가기 십 분 전이었거든요. 처제집 김해 가려고.
아,
그래 와이프 먼저 가락하고 농어 잡아갈 테니까 큰 소리 팡팡 치고.
<laughs>
<laughs>
아, 큰일 났다.
어, 무, 무, 형 무조건 잡아야 돼요.
졸라 열심히 해야 되겠어.
음. 가 있어라. 내 헷갈리 잡아갈게. <laughs>
농어는 딴 거 없어요. 존나 열심히 던져야 돼요. 존나 열심히.
음.
있어요.
아니, 그 여기 다대포는 농어가 많다고 알고 있거든요.
저 여기서 점, 점농어 칠자리도 잡았어요.
기수 지역이라서. 어.
아니, 여기가 기수지역이라서 요 경남권에서는 괜찮은데,
저 자리, 아, 저, 저 자리인가?
네.
솔직히 내가 좀 요쪽에서 농어를 안 해보다 보니까 이게 농어는 포인트 싸움이거든.
맞아.
포인트를 많이 몰라. 내가 잡아본 포인트가 한 두 군데밖에 안 돼요.
아, 그렇죠. 그 농어를, 농어 포인트는 부모 자식 간에도 안 알려준다고.
농어라는 놈이 쉬울 때는 쉽고 어려울 때는 어렵고.
음. 우리 아파트. 아, 요번에 장마 끝나면 이제 고기가 좀 들어오겠죠.
아, 그때 이제 완전히 재밌죠.
원래 장마 끝나면 이제 그때부터 시즌 시작하니까. 와, 오호, 와, 아이고. 다들,
박살 난다 이거.
오호,
그래서 이런
우와!
오호,
우와!
오호,
뭐가
와,
뭐가 뭐가 빠졌어?
이거 떨어졌어요.
아, 괜찮아요.
오, 깜짝이야. 와, 따. 겁나네, 겁나.
우와, 아, 이거 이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정 안 되겠으면, 뭐, 철수해도 돼요.
철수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들어가는 게 겁나.
천천히 가야죠, 뭐. 상황이 안 좋으면 철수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왔습니다.
오, 왔다, 왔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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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물었어?
왔습니다.
뭐, 뭐가 왔어요?
입질이 왔다고?
예, 고기 물었어요. 지금 고기 물렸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아, 약해, 약해.
상승이죠?
전갱이.
와.
<laughs> 전갱이, 전갱이.
<laughs> 전갱이.
이렇게
네. 사이즈 좋은데요?
아유, 그래도 이십, 이십사는 되겠던데요.
어.
그럼 난 들들여야지. <laughs>
아, 덜덜이. 덜덜이가 답인가, 지금?
여기서 아징하면은. <laughs>
덜덜이를 바꿔야 되겠다.
혹시 히트.
전갱이? 전갱이인 것 같은데.
봐야 알지.
약한 거 보니까 전갱이네.
에헤. 괜찮네.
전갱이지요?
네.
뭐, 내리자마자 바로, 바로.
아, 진짜요?
네, 내리자마자 바로.
<laughs> 우와, 몇 마리야? <laughs> 우와, 세 마리, 네 마리, <laughs>
이게 큰 배터리 채비라.
예, 다섯.
다섯 마리.
아, 모르겠다. 너무, 너무, 너무 안 가볍대.
오우씨. 이거 어, 어떻게 담노? 어,
그거, 저거 통 있잖아요. 하얀 통이요.
예.
하얀 통에 물 받아갖고 일단 그리 넣어보죠.
예, 예.
<laughs> 대박이다, 이거.
어, 다섯 마리.
<laughs> 이거 오늘, 오늘 전갱이 한 프로 났겠는데, 이게.
여기는 사이즈 시원해. 이거 대전이랑 시원하네. 야, 씨, 아, 나 미쳐버리겠네. 걸어놨는데 무릎 내려가도 안 했는데.
<laughs> 오씨.
아, 여기다 걸어놨는데 표축에서 그냥 무릎 보는데 이거 어떻게 답이 없네.
우와, 사이즈 봐라. 우와, 대전갱이. 전갱이 사이즈 봐라.
슈퍼 전갱이에요?
<laughs> 삼십, 삼십.
와, 슈퍼는 이거. 너 가짜로 가지고 다니.
<laughs> 어.
좀 내려가자. 내려가야 뭐 크게 물까 이거. 아, 표축에서 그러지 마라 좀. 아, 안 내려간다. 내려가.
와, 감당이 안 된다.
내려가라 좀. 아하.
그러니까 좀 내려가야 큰 놈이 있을 것 같은데 해수에서 다 물어보니까.
물었다.
아, 뒤에도 온다.
와, 그냥 너무 무네. 봉돌을 완전 무거운 걸로 바꿔볼까. 봉돌 칠십 호.
칠십 퍼센트 너무 뭔데? <laughs> 칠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 어씨. 오, 아, 좀 내려가자. 어, 씨.
그렇지.
세 마리인데 제법 힘쓴다. 오야.
오, 애벌 힘쓰는데. 오,
두 마리.
와, 자동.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가 어마어마, 어마어마. 전갱이 보일링이 이런 거구나.
아, 나도 조금 더 무거운 거 바꿔야 되겠다. 안 되겠다.
칠십오 드릴까요?
에? 아, 칠십 퍼센트 너무 무겁고.
칠십오 드릴. 오, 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오, 너무 어마어마. 또 세 마리. 너무 그냥 주스면 된다. 주스면 돼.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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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세 마리. 넣으면 계속 세 마리네. 얼마나 빨리 빼고 넣고 빼고 넣고 하는 애가 관건이네요, 진짜.
아, 다 붙이.
자, 바닥을 찍고 살짝 올리면서 전갱이 난리 났어요. 어, 와, 딱 전갱이가 막 너무 나옵니다. 자, 카드 채비는 세 칸. 자, 내려가자마자 바로 물었어요. 어, 또 작, 작은 거.
작은 거 놔주세요. 자, 카드채비는 하야부사 카드채비. 오, 사이즈. 아, 금방 사이즈 큰 거 물었는데 빠졌나 보네. 자, 쫓겨난 거는 놔주고. 큰 거만, 큰 거를 좀 잡아야 돼.
그거
삼십 정도 되는 거. 전갱이 지금 농어 잡으러 왔는데 농어는 안 나오고 막 보일링 치길래 전갱이 봤는데 전, 전갱이 한 삼십짜리 나오네. 왔다 왔다. 와, 요 정도면 돼도.
사이즈 좋은데요? 두 마리 다 사이즈 좋아.
어, 지금 사이즈 좋다. 나도 사이즈, 사이즈가 한 삼십 대. 우와.
계속 나오면 밤새도록 나올 것 같은데.
맞아요.
마음 먹고 하면 오늘 뭐 대장콜로 몇 개도 잡겠는데. 그 뒷감당이 안 된다.
맞습니다.
그래 잡아봐야.
응.
들어가는 건 또 걱정이고, 그것만 아니면 내가 재미삼아 계속 하겠는데. 일단 그러니까 밝을 때 들어가야 되니까.
해, 해 있을 때 들어가야죠. 몇, 몇 시 철수할까요? 지금 이십 분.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
여섯 시?
여섯 시 이십 분.
한,
해는 일곱 시 반이니까.
아니야, 이거 구름이 있어서.
아니, 그래, 어두워서.
근데
한 삼십 분이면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십, 사십 분에, 오케이.
이십 분만 더 합시다. 사십 분에 들어갑시다.
사십 분은 사십 분 철수. 들어가는 것도 걱정이긴 하다. 진짜 넘어 무는 거를 오랜만에 경험한다. 아니, 삼십만 돼도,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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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어, 들어와요? 거의 한,
어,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아니,
오,
몇 그램짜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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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이 정도.
오, 좋아, 좋아. 사이즈 좀 크네.
어, 왔다. 깜짝이야. 이야, 돼지다, 돼지. 삼십 넘, 넘을 수도 있겠다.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위에 상층에서 다 물었네. 마리수는 안 돼도 큰 게 낫다.
어허, 해가지고.
<laughs>
지금,
메탈지그로야.
어, 지금. 어.
우와! 사이즈 봐라!
아,
한번 봐요, 이거 사이즈.
우와, 대박이다. 이게 삼십 넘겠다.
누가 가져와야지.
우와! 이게, 이게, 전갱이 맞나? 우와! 메탈 게임 해가지고.
불확실성에 너무 많고 싫어서 내가 이거 잡은 거지.
한번 비울까요?
예. 왔다. 우와, 왔다. 우와, 왔다.
어, 좋아.
우와. 큰 거만 안 따라.
좋았는데.
아, 큰 거. 큰 거 딱 잡았어.
세 마리 다 사이즈가 좋네.
아따. 전갱이 사이즈.
우와!
찌피지라는. 찌피지라는.
와, 대박.
우와, 따. 사이즈 좋고.
아까보다 사이즈 좋네. 전체적으로.
오호. 돼지들. 오. 우와. 우와. 와, 딱 묵직하다. 삼십팔 분입니다.
이거 갈 뻔했네.
네.
아이씨, 뭐, 오케이.
오호.
어이씨.
와. 와. 묵직하게 막, 한 세 마리 달리 보니까. <laughs>
고등어, 근데 진짜 그러지 말고, 이번에 홍동하니까 이만한 거 잡혀.
와.
한 사 자? 전체적으로 다 올라오면 무조건 사 자 이상.
와.
그게 세 마리 걸려보니까, 올리더라니까.
감당이 안.
낚싯대가 좀 연질이 되다 보니까. 야! 우와! 야, 이거 졌다.
예, 마지막.
와, 이거 또.
마지막 두 마리.
이거 놀아야 돼, 이거. 아이고.
왔다. 많이 잡았다. 적겠습니다.
나는 지금 벌써부터 두렵네.
고생하셨습니다. 더럽어. <laughs> 집에 갈 때는 안전하게 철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와, 와우, 씨. 긴장 엄청 되네. 와, 긴장이 안 풀리네. 와.
이제 다 지나갔으니까 위험한 구간은.
네. 위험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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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근데 씨알도 다 좋았어요. 저 솔직히 좀 버릴 게 거의 없던데 보니까요.
응. 이만큼 싫어먹고.
근데 실제로 그거 털털이 한 거는 한 시간, 한 시간?
아, 너무한다, 진짜.
아, 맞아. 한 시간 했어, 한 시간.
그러니까요.
네.
여기도 지금 뻘물이고 여기는 그래도 더럽진 않거든.
어, 예, 잔잔하니까.
모래, 모래 때문에.
그러면 피만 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회로 먹을 거는 피를 빼고 나머지 다
네.
회, 회로 먹을 거예요?
빼고 그냥.
네, 저, 저는 해, 해 먹을 겁니다. 저는 많이 필요 없고 한 여덟 마리만 딱. 여덟, 큰 거 여덟 마리만 하면 안 되겠습니까?
나는 뭐 해뜨기 귀찮아서 그냥 통째로.
고, 고기 안 가져, 고기, 어떻게 해요?
아, 난 안 먹어도 돼. 난 귀찮아서.
어, 이걸 빼, 이걸 다 빼야 되죠.
아, 그쵸. 이거 좀 차라. 이거 한참
어이구,
큰 거 골라봐요.
큰 것만.
큰 것만 싹 골라가지고 일단 옆에 빼놔요.
어, 이거 살아있네.
이쪽, 음, 살아있는 건 바로 피 빼고.
어, 이거 아닌데.
큰 것도 중요한데,
어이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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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사이즈 좋은데.
아니야, 이거 큰 게 너무 많아요, 지금.
피 나오네.
어이구, 크다.
와, 크다.
응, 보여. 어이구, 씨. 한 시간 만에만. 완전 찾아가를 뻔.
응. 그대로 차. 갑시다, 우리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까 보니까 확실히 운전을 잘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대라. 넉넉하게 챙겨가십시오. 내, 나는 내 조금 먹고 그냥 맛, 맛만 보면 되니까 많이 들고 가세요. 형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하면 되겠나.
아유, 완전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또. 어휴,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일단 가져가봐요.
일단, 아유, 오늘 또, 예.
남으면 또 구이 해 먹으면 되지 뭐.